삼월 구일 대선과 함께 치러지는 청주 상당 국회의원 재선거에 변수들이 계속 발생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당협위원장 자리를 놓고 신경전이 벌어진 상태고 민주당은 후보를 공천하는 쪽으로 방향을 선회하고 있습니다. 홍우표 기자입니다.
윤갑근 전 대구고검장이 예비후보 등록을 하고 본격적인 선거 행보를 시작했습니다. 윤 전 고검장은 지난해 십이월 권성동 국민의힘 사무총장이 최고위원회를 거치지 않고 청주 상당 당협위원장에 정우택 전 의원을 임명했다는 논란이 빚어진 것과 관련해 미봉책에 그치지 말고 바로잡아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분명히 문제가 있다. 근데 그것을 바로잡지 않고 그냥 봉합하는 수준에서는 곤란하지 않겠느냐, 않겠는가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조만간 최고위원회가 권성동 사무총장을 불러 자초지종을 파악할 예정인 가운데 정우택 전 의원은 청주상당은 당협위원장 임명과 관련해 변수가 없다는 입장을 내놨습니다. 서울 서초갑 당협위원장 자리를 놓고 불거진 문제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청주 상당 전현직 당협위원장의 힘겨루기 양상은 국민의힘 내부 갈등으로 비춰지면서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당초 청주 상당 재선거가 치러지게 된 귀책 사유로 후보를 내지 않는 방안을 유력하게 검토했던 더불어민주당은 조금씩 입장을 선회하고 있습니다. 이장섭 민주당 충북도당 위원장은 아직 확정은 안 됐지만 중앙당에서 후보를 내는 쪽으로 기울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정의당이 김종대 전 의원을 공천하기로 결정한 가운데 민주당의 후보 공천은 청주 상당 선거구도에 또 다른 변수로 등장했습니다. CJB 홍우표입니다.